아니, 여기 나 얼굴이 안 보여. 여기 샌즈 있었었는데? 이제 없어?
응.
있다.
이제 편하게 해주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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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이 사람 신나가지고 지금 몰입하고 있잖아, 몰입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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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.
오.
What a nice day.
지옥에게 꽃들이 피어나고 그런 날에 너 같은 꼬마들은
와, 샌즈. 아시는구나. 참고로 겁나. 해피.
지옥에서 불타버려야 해.
바. 와.
어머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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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예? 응? 응?
역시 정상화는 세창섭.
어?
샌즈전 정확.
아니, 개 어려운데? 아니, 이거 막트하고 내일 재도전 해볼게요. 맛만 보기, 맛만 보기. 오케이, 맛만 보기 알죠? 맛보기? 안, 맛보기? 오!
노래는 함들어야 돼.
두 번 연속으로 죽은 사람 표정이래. 야, 너 뭐야? 너 정체가 뭐야? 너 정체가 뭐야? 이 빡빡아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막트, 막, 진짜 찐막. 진짜 찐막.
진막 시작됐다. 끔찍한 시간.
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낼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오! 이게 피해!
않아 버텨 사고에 나쁘지 않아 버텨 사고에 나쁘지 않아 버텨 사고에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따 따따.